오늘 골로새서 3장 1절부터 11절 말씀을 갖고 제가 묵상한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골로새서의 그 배경에 대해서는 지난주 목요일 엄대진 전도사님께서 자세히 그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옥에서 그 쓴 편지로 두기고라는 그 제자를 통해서 골로새에 전달된 편지입니다. 골로새 교회는 1장에 나오는 에바브라가 바울의 그 복음의 말씀을 듣고 회심을 해서 개척을 한 교회입니다. 그 골로새의 그 문제가 발생하면서 바울에게 기도를 부탁을 했고 그 기도 부탁을 받고 바울이 그 내용을 편지로 골로새에 권면하면서 적은 그런 내용입니다. 그 문제는 그 크게 두 가지로 이제 나타나는데요. 하나는 그 골로새의 그곳에 이방인들의 그 다양한 문화와 또 종교가 그 공존되어 있으면서 또한 경제적으로 이제 너무 풍부하다 보니까 옛사람으로 돌아가려는 그러한 형태하고, 두 번째는 그 영지주의, 즉 육은 무시되고 영을 중시 여기는, 그래서 지식을 통해서 구원을 받는다는 그러한 이단 사상이 그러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기도를 부탁을 했고 또한 그 내용에 대해서 권면의 내용을 이렇게 편지로 쓴 게 우리가 지금 보는 그 골로새서의 그 말씀입니다. 오늘 그 본문의 그 3장 1절의 말씀에 보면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너희들은 위의 것을 찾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2절에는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고, 너희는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다고. 또 5절에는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고 땅의 것, 즉 음란하고 부정하고 또한 사욕, 악한 정욕의 그 탐심을 버리라고, 이런 것들은 하나님의 진노를 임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전에는 너희들이 그 가운데 행했으나 이제는 모든 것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고 창조하신 하나님의 형상에 따라서 살라고 하는 말씀이 오늘 핵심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본문에서 그 말씀하신 우리가 왜 옛사람을 벗고 새 사람으로 살아야 하는지, 또 새 사람으로 창조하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 제가 묵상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의 옛사람은 5절의 그 말씀처럼 하나님의 진노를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땅의 것을 추구하면서 살았고 또한 음란하고 부정하고 사욕하고 악한 정욕, 탐심 등으로 살았습니다. 구약의 그 레위기에 보면은 이러한 부정한 상태를 정결하기 위해서 제사법이 있습니다. 제사법이 있는데 레위기가 여러분 제사법이 여러 가지 제사법이 나와서 우리가 읽기 싫고 좀 힘들잖아요. 근데 그 레위기 제가 어느 날 강해를 들었는데 그 강해를 듣고 굉장히 정말 놀랬습니다. 그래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레위기 그 1장 1절부터 9절에 보면 제사를 드리는 법에서 적혀져 있는데요. 우선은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첫 번째는 우리가 제물을 드릴 소나 양을 회막까지 직접 가지고 갑니다. 회막은 그 12지파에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멀리 사는 사람도 있고 또한 회막 가까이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그 소와 양을 가지고 회막까지 가다가 그 양이 소가 다치거나 또 흠이 있으면 다시 집으로 돌아가서 그 소와 양을 다시 제물을 드릴 양을 가지고 갑니다. 그러다 보면 금방 제물을 드릴 수 있는 가까운 곳에 있는 분들은 이제 몇 번씩 왔다 갔다 할 수 있지만 먼 곳에 있는 분들은 뭐 6개월도 걸리고 그 이상의 시간이 소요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소와 양을 그 제물을 회막까지 가지고 가서 제사를 드리는데 흠이 점도 하나도 없어야 됩니다. 가지고 와서 이제 또 안수를 하는데요. 안수는 제사장이 하는 게 아니라 제사를 지내기 위해서 준비한 내가 그 양에게 안수를 합니다. 여기서 이제 안수는 이제 목사님이 우리 머리 위에 안수하는 거랑 다른 의미입니다. 레위기 그 16장의 그 안수는 우리를 죄를 그 양에게 전가시키는 그런 행위입니다. 그래서 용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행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나 저나 그 양에게 이렇게 안수를 하는 것은 우리의 죄를 그 양에게 전가를 합니다. 그래서 그로 인해서 나의 죄가 그 용서를 받는다는 그런 의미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의 죄를 아무 잘못도 없는 양에게 안수하고 나의 죄가 양에게 고스란히 전가가 됩니다.
그 다음에 어린 양을 또한 직접 잡아야 된다고 합니다. 직접 잡아야 된다고 합니다. 우리 그 살아있는 생선 잡기 굉장히 힘들죠. 그런데 그 양이나 소를 내가 직접 잡아서 그 양과 소를 각을 뜨고 또 껍질을 벗기고 이러한 행위를 직접 해야지만 된다고 합니다. 그런 다음에 제사장이 그 제단 위에서 불살라서 번제를 드리면 제사는 끝이 납니다. 근데 이 과정이 그 레위기에서는 간단하게 적혀 있지만 또 영국에서는 그 사역자들이 이 행위를 1년에 한 번씩 정말 실제로 그 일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들으면서 엄청난 그러한 전율을 받았어요. 왜냐하면 저희의 죄가 이 양의 죽음으로 대신 전가됐고 그 양의 죽음이 그만큼 우리에게 그 죄가 굉장히 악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구약시대에는 부정한 것을 정결하게 하는 것은 이 제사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구약시대에 옛사람을 버리기 위해서는 소나 양이 흠없는 것을 잡아서 각을 떠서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버리는 것밖에 없습니다. 각이라고 하는 것은 다 마디 마디를 분리해서 뜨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제사는 그 우리가 가축을 도살장에서 잡는 거는 도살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양을 잡아서 또한 드리는 거는 우리가 제사라고 표현을 하는데 여기에서 한 단계가 다를 뿐입니다. 그건 무엇이냐면 안수입니다. 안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흠없는 것을 잡아서 각을 뜨라고 말씀하시는 거는 우리의 그 양에게 우리의 그러한 양의 그 순수하고 깨끗하고 또한 흠이 없는 것이 우리에게 또한 서로 이렇게 죄를 전가를 받고 또 양의 그러한 모습이 우리에게 또한 전달이 되기 때문에 흠이 없는 것을 잡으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양이 죽은 그 후에는 우리의 잿덩어리가 죽는 거지 양이 죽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잿덩어리를 죽이는 그러한 행위입니다. 그래서 나의 죄가를 죄의 대가를 누가 받는 것이 공의고 정의입니까? 여러분 말씀해 보세요. 하나님이 공의와 정의를 너무너무 좋아하시고 공의와 정의의 하나님이라고 우리가 늘 말씀을 드리는데, 공의의 정의의 하나님이 무엇입니까? 공의의 정의는 우리가 죄를 졌기 때문에 우리가 받아야 되는 게 공의와 정의입니다. 그런데 이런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에 대해서는 공의롭지도 정의롭지도 않으셨습니다. 소와 양을 잡아서 전가시키는 그러한 제사법을 레위기에 만드셔서 그러한 제사법을 만드셔서 우리의 죄를 양에게 전가하도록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제사는 하나님의 진노까지 따라가는 게 제사법입니다. 나의 죄값을 묻고 싶지가 않으셨던 거죠. 그래서 소나 양에게 안수할 때 죄는 양에게 전가되고 양의 흠없는 것이 나에게 전가되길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흠없는 양을 굳이 고집하셨고 우리가 흠이 없기를 바라는 아버지의 마음이었습니다. 지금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는 죄의 대가를 어떻게 받아야 하나요? 제사법으로 받는다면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 살아남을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대에, 신약 시대에는 예수님께 또한 전가를 했고 또한 진노도 함께 전가되었습니다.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진노를 당해낼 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전도를 하러 가면 나 그냥 지옥 가게 놔둬, 나 그냥 두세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근데 그건 얼마나 하나님께서의 그 무서운 진노가 함께하는지 모르는 사람의 그런 말입니다. 죄의 해결의 유일한 방법은 내 죄를 어린 양에게 안수해서 전가했던 것처럼 예수님께 전가돼서 하나님의 진노까지도 예수님께 쏟아지게 하는 방법뿐입니다. 지금 우리의 죄가 예수님께 전가되지 않았다면 양처럼 내가 죽고 허물을 또한 벗겨지고 또한 각을 뜨고 불에 태워져서 우리의 죄를 그러한 대가로 받아야 합니다. 그럼 여러분의 죄는 예수님께 전가되셨습니까? 어떻게 전가하셨습니까?
예수님께 내 죄를 전가시키는 방법은 믿음밖에 없습니다. 어찌 보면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세상에서 제일 나쁜 사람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제일 나쁘다고 말씀이 나오더라고요. 아무 죄 없는 예수님께 우리가 죄를 전가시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십자가에 처형을 받게 했고요. 골로새 교인처럼 새 사람으로 살아가지 못하고 옛사람에 머물러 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 옛사람을 전가시키고 새 사람으로 살아가라고 오늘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형상에 따라서 살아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럼 하나님의 형상은 어떠한 형상일까요? 그 창세기 1장 27절 모두 다 아는 말씀이지만 한번 더 같이 보겠습니다. 창세기 1장 27절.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형상이 곧 사람의 형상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사람을 경험하는 것은 사람들의 말로 통해서 또한 형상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9절에 보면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옛사람이고 말로 또한 우리는 나에게 또한 나도 모르게 타인에게 또한 의도적으로도 말로다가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이것이 바로 옛사람의 모습입니다. 또 하나님의 형상은 관계에서 옵니다. 여러분들이 생활하는 그런 가족들의 관계에서 이렇게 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과 살아가면서 또한 그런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나타나기도 하고 또 하나님의 형상을 또 보여주지 못합니다. 사모님께서 늘 그러시더라고요. 하나님을 가족에게 보여줘야 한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동안에 제가 가족들한테 제 형상을 보여주지 못한 게 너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을 어디서 볼 수 있을까? 우리가 가족들에게 나타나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볼 수 있어야지만 또한 구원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또 하나님의 형상은 또한 영혼 구원과 직결이 됩니다. 제가 크리스마스 이브 날 저희 가정에 복음의 대를 이을 큰 아들의 아기가 태어났습니다.
아기가 탯속에 10달 동안 있는 동안에도 또한 나오기 위해서 준비하는 그 과정 속에서도 마음이 되게 간절해지더라고요. 실시간으로 이제 아들에게 메시지가 오는 거예요. 엄마 지금 아기의 문 나올 문이 3cm예요, 5cm예요, 몇 cm예요 이렇게 오기도 하고 지금 혜지가 많이 아파합니다. 이런 메시지도 계속 왔습니다. 하루 종일 제가 남편을 도우러 서울에 있는 시간 동안에 일이 제대로 잡히지가 않았습니다. 드디어 이제 아이가 태어났다고 연락이 왔는데 제 눈에서 그 눈물이 핑 돌더라고요. 근데 저희 남편도 똑같이 그러한 눈물이 나더라고요. 새 생명이 태어나는 게 얼마나 또한 감사하고 기쁨의 눈물이었는지 저는 그 마음 속에서 새 생명이 태어난 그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새 생명을 위해서 얼마나 많이 기다리시고 또 얼마나 많이 마음에 품고 기다리시고 있을까. 하나님의 마음을 읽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새 생명, 여러분에게 또한 새 생명에 대해서 말씀을 전할 때에 여러분들은 어떠한 그런 복음의 선명한 그림이 있습니까? 우리가 나가서 복음을 전할 때에 지금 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구원받아서 이렇게 제가 살고 있다고 얼마나 자신 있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에게 그 복음에 대한 선명한 그림이 또한 그려졌고 또한 하나님의 마음을 깊이 깨닫는 그러한 시간이 되어서 너무너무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레위기 제사법에 나의 대신 죽은 양, 또 신약에 오신 그러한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건, 오늘부터 여러분에게 깊이 묵상해서 나에게 그러한 구원의 그러한 선명한 그러한 그림을 그리면서 또한 새 생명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러한 묵상의 시간이 되어서 2022년도에는 여러분들에게 많은 그러한 새 생명을 잉태하시고 낳는 그러한 시간이 되기를 함께 기도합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레위기의 제사법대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그러한 악한 죄에 아버지 하나님 죄인이고 또한 예수님의 그러한 핏값으로 우리가 의인이 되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자꾸만 옛사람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그러한 은혜를 잊고 삽니다. 주님, 다시 한번 우리가 그 은혜를 깨닫게 하시고 또한 그 은혜를 받지 못하는 주변 많은 사람들에게 또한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